<laughs> 안녕.
좋아.
진우, 진우 어디야?
여기요, 여기요. 안녕 계세요.
재유가, 재유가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있지요.
여기 있어요.
아, 어디에 있나요? 여기요, 여기 있지요.
어, 그랬어.
엄마 숟갈, 엄마 숟갈 어디 있나요?
<laughs> 응.
여기요, 여기요,
와,
여기서 별 다 볼 수 있어.
여기 있지요.
별 보여?
어.
안다? 손이? 자, 안다?
카카메,
깜깜해라고. 깜깜해.
안 된다.
여기, 엄마 왜? 왜 여기 와요? 왜?
따다다.
왜?
따다다다.
왜?
그 고장내면 안 돼. 물어줘야 돼. 고장내면.
따다다. 다시 열어줄래? 응. 오, 조민준이 왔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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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어. 아, 진우야, 이런 데 처음 오지.
가고. 나 손만 안아줘.
오,
우리 여기 와봤는데.
와봤어? 그래?
왜 그래? 왜?
다쳤어.
어디 다쳤어?
여기 어 그러다가 가만하졌다.
어.
에이티에스가
그치 피났어.
어떡해? 어, 피가 났다고? 약 발라줄까, 약?
어디야 어디 있는데?
응, 있어. 거기 있어. 이따가 주모가 발라줄게.
응.
네?
여기 어두.
민준, 조민준 눌러봐. 재혁이 눌러.
<laughs>
와, 폭탄. <laughs> 아, 냄새.
냄새! <laughs> 어, 냄새야!
안으로 들어가.
와, 좋아요. <laughs> 제일 기도. 네. 아우! 사고 났어. 사고 났어요.
민준, 민준 날아갈 뻔했다.
열어봐. 와우. <laughs> 좋아.
하나 진우 거, 하나 민준이 거.
지웠어요.
얘 누구 거야?
진우 거요. 왜?
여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잘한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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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아빠 나 먼저 깔고 다 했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지가 해야 된다.
<laughs> 손 조심해. 까꿍. <laughs> 까꿍.
그,
니 안 잘라고?
됐다, 봐봐.
제일 기도 자자.
응, 알겠다.
빠이빠이.
진우 잘 자, 혜민.
잘 자.
진우 잘 자 하고.
빠이빠이.
응, 응, 진우.
잘 자.
응, 응.
진우도 자자 빨리. 진우.
어, 어?
진우. <laughs> 형아 방에 갔었어? 응? 구경했어? 야, 형아 왔다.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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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진우가 진우가 진우 여기, 어, 어, 보이더야.
<laughs> 맞지?
티비 많이 보고 있다.
그랬어요.
마귀
고마워. 형아는 잤어?
아니.
아니, 아직?
앉아.
삼촌 안 자고 있지?
야물. 야물. 치박이네. 어? 두. 왜 빙그. 아. 그. 어, 여기, 여기 치, 저, 위에, 어, 조금.
좋았네, 좋았다. 저 위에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와, 어, 여기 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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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야야야야야야. 진우야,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까 거 같은 건데.
똑같은 거야?
가, 가, 가!
얘가 다시 왔나?
안고 쑥 거야. 어, 찌는데 나 안 보여.
응, 아까 갔어.
아까 그거야. 좀 큰데?
응, 아, 아까보다 좀 큰데.
크다, 크다. 어.
음. 지영이 사진은 안
사진 아닌데?
동영상인가?
응. 영상인데?
비디오, 비디오.
<laughs>
아빠 너무 뚜뚱해. 엄마 너무 맛있네.
진우 어디가?
어디가?
애기 너무 귀여워.
어디가?
으쭈, 으쭈 잘한다.
예, 잘한다. 그거 어떻게 춤추는 거다, 어떻게?
뭐 닫아야지.
아, 부, 아, 부끄러워.
<laughs>
<laughs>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야 되나?
닫아야 돼? 어, 똑똑.
똑똑, 누구십니까?
할머니.
응.
진우 왔어요. 응.
응,
응.
아니, 지가 춤춘다고.
아, 춤춘다고.
실룩실룩 춤춘다고 부끄러워.
어, 제이비가.
지영이 춤춰봐, 보자.
부끄러웠어. 응.
실력, 실력.
실룩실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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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진우도 따라하는 것 같던데?
응.
<laughs> 실룩실룩.
진우도 해봐. 형아 따라 해봐.
아유.
알겠어.
갔었어요?
어, 같이.
놔둔 거 없어요?
첫 키워드네.
아, 네, 선생님. 잠시만요. 요 카드 꽂아주시면 되고요. 제가 자유분 두 장 발권할게요.
예.
경로 한 명이고 유아 한 명이고 만 오천육백 원 결제할게요. 주차권 필요하실까요?
예, 예.
네. 지금 생태체험관은 제 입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충분히 관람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저긴가 보다. 저기가 한 번밖에 안 되고 해가지고 고래 있나 보다.
관이고요. 여기는 관람이 일 층, 삼 층, 이 층 순으로 보시면 출구가 이 층에 있습니다.
아, 예.
오른쪽부터 보시면
음. 음. 는 뭐야?
고래 뼈겠지. 이거는 복제했는 거야. 진짜가 아니고 만들었네.
아, 레플리카네.
음.
Gede banget ya. Ini gorengnya segede gini nih. Gede banget cuy. Oh my god. 이거 돌고래야?
어, 돌고래. 아, 밍크고래도 있네. 이게 밍크고래. 큰 거. 큰 고래고.
이름 다 있네.
고등어, 꽁치,
응.
음.
오징어.
그리고 꽁치도 있네. 저게
꽁치, 꽁치. 뭐 하는 거야?
응? 완료. 바다로 보냈다, 이거.
바다로 보냈다고. 어디 있습니까? 그건 뭐야?
본순.
<laughs>
<laughs>
뭐 볼 건데, 거기?
배, 배 있다, 배.
여기 항, 배,
배. 나 그때 가봤어.
배?
포항에 있는 거.
포항에
네.
포항에 있는 배. <laughs>
<laughs>
낚시 냄새 나는.
깨울까?
왜?
응? 여기 유머죠. 뭐 올라간대?
못 올라간다고?
응.
맞네.
이야, 멋있다. 여기서 사진 찍자.
우와.
어. 여기서 사진 찍으면 멋있는데?
어.
이거 뭔지 알아?
어, 여기다.
음,
맞죠?
시원하다.
시원한데? 어디 가요?
인자 밑에 들어가면 기관실이네.
계단 아래 엔진과 발전기 등을 보관하는 기관실입니다.
어. 어.
우측의 침실은 수미에서
창이야. 총알.
아,
대우까지
응.
아, 이거요?
장교가 업무 및 휴식하는 침실입니다.
청 아니라.
폭탄하고 비슷하, 똑같아 이러잖아.
아.
근데 이제 지금 끼는 거야.
오.
적겠네. 삼십 밀리미터 실제 폭탄하고 동일한 제원으로.
오.
훈련용.
그랬어요. 여기는 화장실이래요.
이거 되겠다. 너무 지금
예.
사관실. 이곳은 장교들이 회의와 식사를 하는 사관실이며
올라갈 수 있나 봐요.
함장실. 함장이 업무와 휴식을 취하는 함장실로서 함장의 계급장에 별이 있는 것은 울산 함장 출신.
걸어보자. 어, 오빠 거기 있다.
춥잖아.
응.
한 시간 이상 갔다.
맞아요.
어, 고래다.
고래다!
고래 보러 가자.
고래 보러 가자! Let's go!
응, 고래다.
고래 보러.
자, 생태관 네 분이요. 네, 오른쪽부터 관람하십시오.
응? 몇 마리래? 네 마리네. 다섯 마리야. 여기 저것도 온다. 여기 한 마리 또 오네.
와.
은미야, 고래 보자, 고래.
보세요.
돌고래는 아닌
진우, 진우 울었어?
음, 안 그런데?
울었어? 안 울어?
<laughs> 어.
새끼를 낳고 새끼는 어미의 젖을 먹으며 성장한답니다.
와, 고래다.
물속에서 어떻게 잠을 딱딱딱딱 하는 소리가 어디선가 들린다면 움직일 수 있는 것이랍니다.
우와.
눈앞에 돌고래 친구가 아주 느긋하게 한쪽 눈을 감고 지나간다면 지금 잠을 자고 있는 걸 거예요. 돌고래에 대한
안 돼요, 안 돼요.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조심해. 진우 여기 앉을래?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여기 포토존도 있습니다. 음, 저 자리에서 놔둬. 됐어. 아우, 잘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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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뛰어. 뛰어 뛰어. 하나 둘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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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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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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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조심해. 뭐 하는 거야? 메롱. 메롱 했어? 어? 엄마한테 메롱 했어? 응?
네, 있어. 오, 냄새. 바다 냄새.
이게 스페셜이네, 오늘.
우와, 먹어봐. 어?
나도 들어갔나?
어, 어. 다시 진우.
먹어봐.
오, 올라온다.
무슨 맛이야? 어, 맛있는가 봐.
맛있는갑다.
맛있는 것 같다.
맛있어, 근데?
<laughs>
맛있어. 어우, 잘 먹는다.
맛있어?
맛있어. 야, 맛있어 보인다.
잘 먹는.
아니.
그러니까 고급점을 시키길래 똑같다, 맛이.
자, 참. <laughs> 맛있어.
맛있어. 어우, 맛있어. 어우, 잘 먹네.
어, 맛있나 봐.
<laughs>
왜? 망고야?
망고 아니야.
아니야.
한라봉.
한라봉 주스.
어, 맞아. 주스.
어, 주스 맞아.
어, 주스.
한라봉. 한라봉. 와.
<laughs> 귀염둥이.
Oh, no.
여기
장난감이야?
엄마, 엄마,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엄마, 여기 이렇게
진우 이거 몇 개 있어요? 몇 개야? 살펴봐.
하나, 둘,
아,
미안 미안.
아, 여기 있습니다.
저기 이제 가면 경매한다. 걸어놓고 이제 가격되고.